안녕하세요, 황소와흑소입니다. 어제 간만에 비 맞고 열심히 배달했습니다. 다섯 시간밖에 안 했지만 그래도 수익은 꽤 괜찮았고, 그래도 오늘도 쉬려고 했지만 음, 오전만 짧게 일하고 오는 걸로 합시다. 저녁은 진짜 쉬는 걸로, 무리 안 하는 걸로 해서 충전을 조금 해야 될 필요는 있는 것 같아요. 어제 비 맞고 아무래도 일했다 보니까 확실히 잠잘 때 수면의 질이 많이 떨어졌더라고요. 빠르게 마무리 치고 오늘은 끝내봅시다. 두 시 컷! 어, 확실히 어제 이제 비가 오고 난 뒤라서 날씨가 굉장히 추워졌네요. 오후부터 진짜 추워진다고 하니까 옷을 조금 따뜻하게 입고 나오긴 했거든요. 어차피 오늘은 짧게 하고 들어갈 거라서 그래도 별로 힘들진 않을 것 같네요. 낙엽이 지금 엄청 많이 이제 떨어져서 조심하셔야 됩니다. 슬립하기 좋아서. 아, 요즘에 이제 고양이가 자꾸 시트에 올라와서 이걸 어떻게 막아야 되지? 길고양이가 자꾸 내 시트 위에서 자는 것 같은데, 아, 동물은 참 좋아하지만 또 막상 내 물건을 자꾸 손상을 시키면 마음이 아프단 말이야. 안녕하세요, 쿠팡이고요. 가져가겠습니다. 수고하세요. 음. 참고로 이제 제가 영상 올리다가 느끼는 거지만, 제가 전기자전거 타다가 지금 오토바이로 바꿨잖아요. 근데 저 같은 경우에 비 오는 날 이런 장비도 다 있고, 비 오는 날 어떤 위험 상황이 있는지 이런 인지사항들을 사실 잘 아는 편이에요. 제가 오토바이를 십 년 정도 넘게 탔었고, 어, 이중소형도 다 있으면서 예전에 고배기량도 타고 뭐 저배기량도 많이 타고 한 이십 대 넘게 가까이 탄 것 같아요. <laughs> 저 다 사치고 다 쓰잘데기 없는 짓이었는데, 그러다 보니까 지금 아무렇지 않게 이렇게 바로바로 적응해서 할 수 있는 거지, 자전거 타다가 하시는 분들은 초반에 너무 무리하시면은 진짜로 큰 사고나 위험을 당할 수 있어서 속도는 무리하지 않고 한 건 한 건씩 그 동네를 잘 일단 알게 하시는 거, 그게 중요합니다. 그 동네의 어떤 지역이나 특성, 뭐 위험성이 있는 지역들, 요런 곳들을 잘 알면은 거의 내가 사고 날 일은 별로 없다. 물론 항상 사고는 언제든지 날 수 있는 건데 남이 와서 박는 건 어쩔 수 없겠죠. 아무튼 조심히 타면은, 어, 좀 안전하긴 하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. 근데 이렇게 되기까지는 분명 시간이 필요한 건 맞습니다. 저도 당연히 사고도 남았고 혼자서 많이 넘어져도 봤고요. 그리고 요즘에는 오토바이가 뭐 에이비에스도 달리고 막 티씨에스도 달리고 막 이러다 보니까 비용이 조금 더 나가도 안전장치가 있는 오토바이 사는 걸 추천드립니다. 길게 봤을 때 그 한 번이 날 살려줄 수 있기 때문에 그게 엄청 큽니다. 근데 저는 없는 것도 잘 타고 다니긴 했었어요. 예전에 오토바이들은 거의 뭐 에이비에스가 어딨어. 이백오 호 배달 놓고 갑니다.
방금 전에 공유 주방권 픽업했는데 와, 확실히 많이 가게들이 빠졌어요. 저기 좀 더 많이 있었는데 지금 딱 세 가게 남았네요. 마음이 아프다. 저도 예전에 이제 음식, 음식 장사를 했던 사람으로서 하, 안 되면 참 마음이 아프죠. 씁쓸하고. 와, 히터가 나오는 엘리베이터다. 따뜻하구만. 배달 놓고 갑니다. 배달 놓고 갑니다. 어? 이 가게는 인사를 해도 인사를 안 받는 가게다. 손님으로 갈 때와 픽업 기사로 갈 때 분위기가 다른 가게. 수고하세요. 역시나 인사도 안 받고 인사도 해주지 않는, 별로 기분은 나쁘지 않습니다. 안 가면 되니까. 이런 가게는 그냥 안 가면 되더라고요. 와, 낙엽길이다. 이제 진짜 겨울이 오는구나. 어우, 넘어지기 딱 좋아. 배달 놓고 갑니다. 아이고, 이게 사람 사는 언덕인가. 아이고, 각도 봐라, 각도. 제가 피자 장사를 했던 사람으로서 이 안에 뭐 피클 넣고 소스 넣고 이렇게 각자 이 포장 용기를 넣어놨더라고요. 배달 도착하면은 가만히 안 있습니다. 사장님께서 너무 집에서 손님이 들고 가는 것만 생각해서 포장을 하신 것 같아. 아니면 본인분께서 넣으실 때 모양 잡고. 현실은 조금 다르긴 한데. 배달 놓고 갑니다. 만 팔천 원. 근데 너무 멀다. 멀긴 한데 여기가 맛있는 국밥집이 있으니까 가자. 제가 이제 갈 집은 엄청난 맛집입니다. 아, 네, 맞아요.
음료까지 같이 가져가세요.
네, 수고하세요. 아, 너무 착하시고 좋습니다. 힘이 나네요. 끝. 오늘 만 팔천 원. 그리고 배달료는 삼만 원. 제가 오늘 열한 시 이십 분에 나와서 지금 한 시 반입니다. 한 시간, 두 시간 이십 분 동안 일곱 건 했네요. 그리고 비용은 사만 오천 원. 뭐 보험료 떼고 하면 아주 만족합니다. 오늘 쉴 뻔했지만 안 쉬고 이렇게 일했으니까 요걸로 만족하고 퇴근하는 걸로. 하, 다들 고생 많았습니다. 다음 주에 또 열심히 달려봅시다. 만 원짜리 백반입니다.